안녕하세요, 도윤씨. 갑시다. 앞으로 갑시다. 앞으로 갑시다. 도윤씨 달리세요. <laughs> 야, 잘 탄다. 야, 도윤아, 보는 것만으로도 배우는구나. 어?
여기로 갈게. 여기로.
형아 사라졌지? 저기 있습니다. 자, 형한테 갑시다. 도윤이 앞에 보고 가야 돼요. 앞에 보고. 우리 저기로 갈 거예요. 야, 운전 잘하는데 도윤이. 오, 또 여기로 가, 여기로 가. 오.
저기로?
네, 여기로 갈 거예요.
나 비켜.
<laughs> 응. 형 어디 갔어? 또 앞에, 앞에, 앞에. 이쪽으로, 이쪽으로, 아빠 쪽으로 오세요. 오, 너무 잘하는데?
아빠는 콩아지 이거 잡으니까 콩아지.
<coughs> 어.
아, 황아지.
완전.
아빠는 황아지.
어. 쭉 가자. 형아 저기 앞으로 갔어.
여기 앞으로.
응.
이거 조심하게 할게.
어, 잘한다, 도윤이.